Thank you. Wow.
아, 되게 좋다. 약간 하우스 음악 같지 않아? 좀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
공간의 매력이 저는 참, 그러니까 SNS를 보면은 뭐 그 글씨 쓰는 거 뭐라 그러죠?
네네네. 네네, 캘리그라피 수업도 원데이 클래스.
캘리그라피 수업도 했었고, 저는 한번 그 음식 요리 클래스, 오징어 볶음 너무 잘해 먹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요리 클래스. 어. 근데 제가 이 공간을 만들게 된 거 궁금하신 거죠?
네, 네, 이 공간.
<laughs> 네, 네, 사실 오프라인 매장을 낸다는 것 자체가 좀 추세하고 안 맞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 문을 닫고 있는 추세니까요.
음,
근데 저는 처음 사업을 시작했던 게 블로그부터 시작했던 사람이어서 품목도 다양한 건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것저것 계속 했던 사람이라 하나로 딱 저를 정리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그 모습 그대로 그냥 나왔고 이 공간에 엄마들, 특히 엄마들이 너무 나오고 싶은데 막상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음, 음, 맞아.
또 커피 한 잔 먹으러 갈래도 뭔가 다 또 준비하고 나가야 되고, 근데 그냥 편하게 올 수 있는 공간 만들자.
어, 어,
근데 이왕 만난 거 조금 좀 생산적인 이야기도 하고 뭘 하나라도 배워가면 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럼 내가 그런 공간을 만들자 해서 탄생된 공간이에요.
어,
10년 걸렸어요.
어, 10년.
제가 이거, 네.
와.
<laughs> 진짜 저한테는 의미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면 그전에는 온라인 판매만?
온라인만 판매만 했고 집에서만 했었어요.
네. 아, 집 안에서만 오프라인?
네, 자택근무. 네.
그래서 그 온라인에서 할 때보다 오프라인으로 했을 때 되게 많은 사람을 만나셨죠?
네. 그쵸. 지금 대표님과 운동할 수 있는 것도 제가 이 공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 또 이런 게 연결도 되더라고요.
맞아. 음, 네. 음.
네.
맞아요.
네.
정말 그 초연 대표님의 그 매력이 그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정말 일단은 초연 대표님이 너무 편해요.
감사합니다. 네. 편해요. 네. <laughs>
누구든 다가갈 수 있는?
네. 그냥 여기 단지에 있는, 네, 단지에 있는 엄마, 아줌마.
부담이 안 되는?
네.
그리고 SNS에서 이제 소통하는 엄마 중에 못 나오는 분들 많아요. 되게 좀 어떤 모임을 나가기 좀 어려워하고, 이런 분들 많은데 초연 대표님이라면은 저분 되게 편안하게 잘 대해주실 것 같다.
네. 꺼려하고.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편안함.
근데 저는 대표님이 이런 말씀 해주시니까 너무 갑자기 감회가 새로운 게 제가 이렇게 밖으로 나올 수 있었던 게 대표님 그 유튜브 영상, 강연 영상에서 보고 사실 그때는 이런 자리도 없었고 이불 속에서 보고 있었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유튜브 무슨 강의가 있길래 딱 클릭해서 봤더니 대표님이 해주셨던 얘기들이 있어요. 되게 좋은 얘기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첫 강연? <laughs> 근데 여기서 이불 속에만 있으면 안 되겠다.
<laughs>
나도 애기 엄마고 한 아이의 엄마인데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꿈을 이루고 나도 나중에 내 딸한테도 너도 꿈을 이루려면 나가라고 얘기하려면 지금 나가야겠다라는 생각했고 바로 그 다음에 모임에 신청을 해서 바로 나갔죠.
그 모임이 언제였었죠?
그게 작년 2월이었고 네.
작년 2월에 처음 뵀었나요? 그러면은 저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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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유튜브에서 이미 보고 갔기 때문에 저는 알고 대표님은 저를 모르고, 네, 거기서 이제 보고 그냥 눈 인사만 이렇게 하고
네, 네. 그럼 진짜 1년도 채 안 되는 동안 엄청난 변신을 하셨고 또 엄청난 사람을 만났고 지금 주도적으로 뭔가 연결해서 많은 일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엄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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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바뀌었죠. 네, 네, 하고 싶고, 네, 네, 하고 있고.
지금은 전혀 딴 사람이 된 거네요.
그쵸, 그때에 비하면 진짜. 네, 집에서만 맨날 이렇게 세수도 거의 하기 힘든 얼굴로.
정말 괜찮은 사람이 <laughs> 이불 속에만 계셨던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대표님 만나고 하면서 저도 자극을 받고, 그러니까 운동도 마찬가지고 자극을 받았으니까 하는 거고, 아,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구나라는 생각 진짜 많이 했죠. 네, 그래서 나도 바뀌어야겠구나.
와, 정말 축하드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초연 대표님이세요. 그리고 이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그 트렌드 2020 혹시 읽어보셨어요?
네. 네네네. 네네네.
거기에도 여전히 그 1인 미디어 세대의 그 세포마켓 이런 게 나오는데 거기서 가장 필요한 게 진정성이래요.
네. 맞아요. 네.
그 소비자와 진정성 있는 대화.
네. 네.
근데 그거를 초연 대표님은 너무 잘하시고, 네.
진심으로. 네. 그렇게 하고 싶어요, 진짜.
<laughs> 진짜 이미 충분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배우고 싶은 부분이거든요.
진짜 자존감 많이 올라갔어요, 대표님 만나고. <laughs>
지금은 정말 훌륭하시고 제가 멘토예요, 멘토.
네. 아, 네.
멘토일 정도로 이렇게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고 또 사람과 연결을 하시고 그래서 앞으로의 그 초연 대표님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더 많이 성장하고 많이 배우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스트롱에 빠지셔가지고
네, 네. 이게 또 말만 뱉으면 안 되고 더 뱉은 만큼 <laughs> 잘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더 열심히 하고.
네네. 목표. 올해 목표 있지 않아요?
네, 네. <laughs> 자꾸 이것만 하면 목표가 막 계속 생겨요.
네, 그리고 바디 프로필 찍어야죠.
네. 네네네. 열심히 해서 3월에 네.
3월에 네, 몸도 만들고, 네, 체력도 올리고 더 많은 일을 이룰 수 있게 그렇게 되길.
네. 네. 네, 네. 더 체력적으로도 끌어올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3월에 예.
네, 그래서 다른 그 엄마들, 다른 분들한테도 그런 본보기가 완전 운동 초짜였어요.
네. 네. 네, 네. 더. 네. 네, 지금도 초짜예요.
2, 3개월 전에.
네. 네.
그러면 저희 한 2, 3개월 후에 봄에 따뜻한 봄날에 공원을 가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벚꽃이 피어 있는 그런 이쁜 그런 그 배경을 뒤로 해서 저희가 그 스트롱 그 군무를 멋진 곡으로 되게 멋있게 하는 거 목표로 잡아보는 거 어때요?
공원? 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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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대할게요.
예. 진짜 그림 너무 멋지겠다.
<laughs> 그쵸, 그쵸.
막 벚꽃 떨어지고 막, 예.
벚꽃 떨어지고 너무 멋진 영상으로 이렇게 목표를 잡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이렇게 해야 또 열심히 해요. 예, 목표. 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도 이제 운동 모임이 있어서 지금 한 분 한 분 오고 계신데, 오늘 운동 너무 기대되고 설레요.
파이팅! 네. 네, 네. 네, 맞아요. 진짜 설레어요.
그죠? 네.
행복합니다.
네, 이런 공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자주 봬요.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끝! <laughs>
뭐 하는 거야?